높을 고 넓을 창, 고창은 예부터 산과 바다, 내륙이 어우러져 인심 좋고 먹거리가 풍부한 고장이었습니다. 풍부한 먹을거리 가운데서도 바로 이 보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고창의 옛 이름이 보리모 변양자를 써 모양이었다는 것만 봐도 고창이 얼마나 보리로 유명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고창은요, 보리 농사가 참 잘 되는 곳입니다. 고창의 그 옛 지명이 모양현인데 그 모자가 보리 모자예요. 그리고 양은 이제 볕 양자. 그래서 모양현을 한국말로 그냥 직역을 하면 보리꼬을이 돼요. 항상 그 해마다 보리 농사를 지으면은 다른 데보다 훨씬 농사가 잘 됩니다. 수확량도 많고 맛도 좋고요. 그래서 보리를 그 팔아 먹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보리 농사로 짓는데, 농사 짓는 광경이 예쁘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게 됐죠.
농사를 짓기 위해 심어놓은 보리밭의 풍경이 입소문을 타며 하나 둘 관광객이 찾아왔는데요. 자연스럽게 축제로 연결되며 전국 최초 보리를 주제로 한 경관 농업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이제 보리 농사를 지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됐는데, 사람들이 오면은 보리밭에 꼭 들어가 보고 싶어 해요. 근데 그 심리를 알기 때문에 아예 우리가 이제 선제적으로 보리밭 속에 길을 내고 이렇게 펜스도 치고요. 그래서 가급적 이 펜스 밖으로 벗어나지 않고 보리밭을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죠.
사랑스러운 봄꽃이 지나간 자리를 싱그러운 초록빛이 가득 메우며 뜨거운 여름을 준비합니다.
대지를 초록 융단으로 뒤덮은 청보리밭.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맑아지고 가슴속 깊은 곳을 푸르게 물들입니다. 한여름엔 해바라기, 가을엔 메밀꽃으로 색다른 매력을 자랑하죠.
여기 널려 있는 보리는 대개 6월 초면 수확을 해요. 그 이후에는 해바라기나 백일홍, 코스모스 같은 꽃을 심습니다. 그래서 꽃을 한 두 달 동안에 다 피워내고요. 그 이후에 메밀을 심어서 9월에는 또 메밀꽃을 봅니다. 그래서 1년에 꽃을 3번은 보실 수 있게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농업적으로는 우리한테 벅찬 일이고 힘드는데도 와서 기분 좋게 봐주시는 그 내방객들을 위해서 우리가 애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곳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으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1년 내내 끊이질 않습니다. 초록빛 바다를 이루며 일렁이는 보리밭 사이로 샛노란 유채꽃이 어우러지는 드넓은 꽃밭이 관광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예, 내가 코로나 전에 와보고 지금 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거 두 번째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족들 오니까 이렇게 파란 색깔을 본다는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른 봄부터 오고 싶었던 곳인데 친구들하고 같이 왔더니 초록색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가슴 후련하네요.
아, 전에 코스모스 펴봤을 때 왔었는데 그때랑은 다르게 되게 싱그럽고 좋은 것 같아요.
와본 적은 있어도 한 번만 와본 적은 없다는 이곳. 보리밭 사이를 걸으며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추억을 쌓아봅니다. 고창 학원농장은 우리에게 친숙한 영화나 드라마의 배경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기는 밭이 넓으니까요. 이제 밭 속을 이렇게 걸으면서 여러 작물들 보고, 그 다음에 주변 그 산이나 하늘하고의 어울림새를 보면서 힐링하는 곳이고요. 그런데 이제 그게 좋으니까 드라마나 영화도 여기서 많이 찍었어요. 도깨비, 드라마 도깨비도 여기서 찍었고요. 웰컴 투 동막골도 지금 이 들판에서 찍었습니다. 그런 곳들을 조그만하게나마 그 당시에 세트장 같은 걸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를 찾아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입니다.
고창읍에서 선운산 도립공원을 향해 달리다 보면 아산면 반암리 일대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바위산을 만나게 됩니다. 주진천을 따라 우뚝 솟은 바위들은 고창의 지질 명소로도 손꼽히는데요. 바로 이 길쭉한 바위가 병바위입니다. 신선이 앉아 술을 마시다가 술에 취해 상을 발로 차는 바람에 술병이 거꾸로 떨어져 바닥에 꽂혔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죠. 전문가들은 이 바위를 1억 5천만 년 전인 중생기 말기, 그러니까 백악기 때 생성된 선운산 화산암과 부안 화산암의 일부로 보고 있는데요. 진안 마이산처럼 풍화작용으로 생긴 구멍, 풍화열, 타포니가 잘 발달됐고요. 그 역사적 보존 가치가 높아 국가산림문화자산과 지질명소로도 지정돼 전북 서해안 국가지질공원으로 분류 보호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국가명승으로 지정되기도 했죠. 병바위 옆으로는 신선이 앉아 술을 마셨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소반바위와 수직 절벽을 이루는 전좌바위도 눈에 들어옵니다. 바위를 칼로 싹둑 자른 것 같은 모습이죠. 바로 전좌바위인데요. 이곳에는 특별한 정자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바로 두암초당입니다. 아슬아슬해 보이죠? 바위 밑을 조금 파고 절벽 안 굴에 이 구조물을 끼워 만든 굴 누정입니다. 조선 중기 고창 출신의 유학자 호반 변성운 선생과 동생 변성진 선생이 노년에 기거하던 곳이라고 하네요. 1500년대 지어진 두암초당은 1954년 재건됐는데요. 김소희 명창이 이곳에서 득음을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창군 해리면 작은 마을. 이곳에 또 다른 마을이 있습니다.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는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마을에 도착하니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 여기저기 빼곡하게 벽면을 가득 채운 책입니다. 이곳이 어떤 마을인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네, 책마을 해리는 누구나 책, 누구나 도서관이라는 그런 이제 모토를 가지고 있어요. 누구나 책이 되는 것은 읽기에서부터 쓰고 경험하고 그걸 이제 펴내는 데까지 책이 되는 그런 책 마을의 그 어떤 바탕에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을 책으로서도 읽지만 스스로 경험한 것들을 또 책으로 만들어 보는 그런 책을 만들어서 저자가 돼보는 경험이 그냥 늘 일어나는 그런 마법의 공간입니다. 독자가 어느 날 갑자기 저자가 돼보는 그런 마법이 일어나는 공간, 책마을 해리입니다.
단순히 책을 읽는 공간이 아닌 자기만의 경험을 글로 쓰고 또 그걸 펴내는 과정을 통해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는 마을입니다. 작은 마을에 책마을을 꾸리게 된 이유는 뭘까요?
이곳은 저희 선친께서 설립한 작은 학교였어요. 학교가 폐교가 되고 저는 뭐 지금까지 한 30년 가까이 편집자 생활을, 출판 기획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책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이 배움의 공간을 다시 책이 태어나는 공간, 책을 통해서 서로 배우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편집자의 경험이 새로운 다음 세대의 편집자들, 자연스럽게 자기 삶을 기획하고 또 이끌어 나가는 그런 경험을 갖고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배움의 공간을 만들자 하는 게 이 공간을 만들게 된 계기예요.
한때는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던 마을의 하나뿐인 초등학교. 하지만 사람들이 점점 도시를 향해 떠나고 지난 2001년 학교마저 폐교됐습니다. 아이들이 떠난 운동장엔 잡초만이 무성하고 도축장이 들어설 거란 소문도 돌았죠. 그 모습을 두고 볼 수만 없었던 이대건 씨는 폐교를 사들여 학교에 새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2006년 폐허가 된 학교를 가꾸기 시작했고요. 2012년 가족과 함께 고창으로 이주를 선택했죠.
책을 매개로 하는 어떤 공간들이, 아니 지금 이런 시대에 책이 무슨 소용이야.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얼마나 좋은 매체들을 통해서 넘쳐나는데 책마을일까 책일까 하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책을 또 혹은 활자를 통해서 사고하는 힘을 증폭시키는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그 시기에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에게 책을 통해서 자기의 상상력을 키우고 또 그걸 확장하면서 또 스스로 그 세계를 창조해 나가는 힘을 키워내자. 그게 책이 갖고 있는 또 새로운 발견일 수 있어요. 그래서 책마을은 이미 끝난 어떤 구태의연한 방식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의 사고를 확장시키는, 그리고 다음 세대들의 어떤 사고의 힘을 키우는데 꼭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다른 마을이 아니라 책마을에 집중하고 벌써 10여 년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습니다.
잠들어 있던 학교에 활기를 불어넣은 지 10년. 폐교는 다시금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고요. 수많은 이야기가 다시금 새겨지고 있습니다.
책마을엔 지금 한 20만 권의 책이 있어요. 이 책들은 정말 한 권 한 권 다 어디서 왔는지 이야기들이, 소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물론 제가 편집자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책도 굉장히 많고요. 또 출판사들한테 출판사의 선배들이나 후배들, 뭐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출판사의 책들, 그리고 독서 단체의 책들, 또 제가 독서 매거진에 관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그 매거진에 그 있는 책들, 그런 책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하고요. 또 개인 소장자들이 기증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책의 아카이브, 이 책의 세계를 이루는데 그런 개인 소장자부터 기관까지, 출판사들까지 품을 보태줘서 이렇게 책의 세계가 만들어졌습니다.
나무 위에 지어진 트리하우스. 이곳에 가면 동화 속 주인공이 될 것만 같죠. 천장부터 바닥까지 높고 넓게 책이 쌓여 있는데요. 이 공간의 이름은 책숲 시간의 숲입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이런 공간을 꿈꿨을 텐데요. 이곳에선 어디서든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공간도 있습니다.
책마을에 여러 가지 공간, 재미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책 감옥이에요. 책 감옥은 책을 감옥과 이렇게 합쳐놓은 그런 어휘인데요. 책 한 권 가지고 가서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읽어야 풀려나는. 그래서 지금 우리 되게 뭐 스마트폰의 세계에 빠져 있는데 딱 끊고 오로지 책과 나의 관계만 가지고 이 안에서 나의 세계로, 감옥이지만 책을 펼치는 순간 새로운 세계로 열리는, 갇혀있지만 무한한 상상의 공간이 열리는 그런 공간이 바로 책 감옥입니다.
책마을 해리는 책을 읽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만드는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스스로 기획하고 쓰고 편집하는 출판 과정에 참여해 볼 수 있고요. 자신의 이야기가 아닌 지역, 가족, 어떤 이야기든 책으로 탄생할 수 있죠.
이 공간은 책방인데 저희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공간이에요. 이 책은 이제 만화학교 하면서 만든 책들인데 어떤 학교 또 스쿨, 출판 캠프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면 저희는 그 책들을 잘 편집해서 참여한 친구들, 또 어르신들, 청년들, 뭐 교사들이 함께 만든 글과 이미지들, 뭐 사진 이런 것들 모아서 잘 편집해서 누군가 그 이야기가, 그 정보가 쓸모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전하고 나누는 역할을 하는데 이 책방이 그런 굉장히 소중한 서로 만나는 장소입니다. 책마을 해리에서는 종이를 만드는 일 체험, 한지를 만드는 체험부터 활자를 꺼내서 활자를 찍어보는 활자 체험, 그리고 책을 만드는 데 필요한 굉장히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그 결과를 생태적인 체험, 또 역사적인 체험, 누군가 예술인들에 대한 경험들을 모아서 그걸 가지고 책을 만드는 여러 가지 바탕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실제 책이 나오는 과정, 인쇄하고 제본하고 재단하고 하는 그런 과정까지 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서 부엉이 조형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곳에 부엉이 조형물이 많아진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부엉이는 뭐 지혜 상징 또 부의 상징이라고 일컫는데요. 책마을 해리가 자리 잡을 때 2013년부터 밤 늦게까지 부엉이처럼 모여서 보름달이 뜰 때 같이 책 읽는 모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부엉이가 어떤 책마을 상징이 됐고, 그래서 책마을 곳곳을 보면 아주 작은 부엉이에서부터 6m짜리 거대한 부엉이까지 있습니다. 지혜 상징을 또 편안하게 사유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부엉이 상징이 조금 부드럽게 책마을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책마을 해리는 위로가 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학업에 또 어떤 관계에 또는 일에 미래에 대한 불투명한 것 때문에 그런 어떤 어려운 스트레스, 뭐 힘들어 하는데 혹은 지쳐 있는 그런 여러 세대 사람들에게 책이 주는 어떤 효용이 큰데 그 효용을 이런 공간, 책의 공간에서 조금 그런 관계에 어려운 것들, 무거운 짐을 좀 놓고 이 공간에서 읽고 뭐 자기를 표현하면서 어떤 책을 출판하는 일까지를 경험하면서 자기 자신을 온전하게 좀 사랑하고 아끼고 치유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흥미로운 풍경과 아름다운 자연이 어우러진 고창. 고창의 여행을 마무리할 곳은 구시포 해수욕장입니다. 뉘엿뉘엿 해가 지기 시작할 때 찾아갔는데요. 뜨거운 태양을 시원하게 가려주는 아름드리 노송숲, 생명의 보고 갯벌에서의 체험, 그리고 아름다운 노을. 구시포 해수욕장의 자랑이죠. 해질녘 황금빛 아름다운 풍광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잔잔한 파도가 일렁이는 자연에서 시원한 바람을 안으며 고창의 낭만을 온몸으로 느낍니다.